록펠러의 어린 시절 신앙적 일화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것이 어머니와의 세 가지 약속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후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자선가로 활동하던 시절 그는 자신의 성공 비결로 어머니와 했던 세 가지 약속을 꼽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기자가 그의 세 가지 약속에 대해 묻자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그 시절 어머니와 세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것은 어머니에게 받은 신앙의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지킨 덕분에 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고 기자가 묻자 첫 번째는 십일조 생활을 꼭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려서부터 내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가르치셨어요. 여섯 살 때 혼자 교회로 보내시면서 용돈으로 주신 이십 센트 중 십분의 일인 이 센트를 하나님께 십일조로 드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돈주머니를 만들어 한쪽에는 십일조를 따로 떼어놓고 다른 쪽에 제 용돈을 넣어 쓰라고 하셨어요. 그때부터 저의 십일조 생활이 시작되었고 이는 백만장자가 된 후에도 변하지 않는 습관이 되었습니다. 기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유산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두 번째는 주일 예배를 위해 교회에 나오면 제일 앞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었어요. 어린 시절 예배가 시작되기 사십 분 전부터 저희 가족들을 맨 앞자리에 앉히셨어요. 그래야 목사님 말씀에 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사실 맨 앞자리야말로 축복의 자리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목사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일에 순종하며 목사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어머니의 가르침 때문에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겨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려 노력했고 교회에서 하기로 한 일에는 불평하지 않고 순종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이 같은 어머니의 가르침 덕분에 록펠러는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매사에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했고 그렇게 벌어들인 수많은 돈을 교회와 자선사업에 아낌없이 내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만큼은 회사의 대표이자 억만장자로서가 아니라 평범한 성도라는 마음가짐으로 충성 봉사했습니다. 록펠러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는 과정을 어머니는 모두 지켜보았습니다. 후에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기고 하늘나라로 평안히 떠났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섬겨라. 두 번째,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세 번째, 오른쪽 주머니에는 항상 십일조를 준비해라. 네 번째, 누구도 원수로 만들지 마라. 다섯 번째, 예배를 드릴 때는 항상 맨 앞자리에 앉아라. 여섯 번째, 아침에는 항상 그날의 목표를 세우고 기도드려라. 일곱 번째, 잠들기 전에도 항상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드려라. 여덟 번째, 남을 도울 수 있는 만큼 힘껏 도와라. 아홉 번째, 주일 예배는 본 교회에 가서 드려라. 열 번째, 아침에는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라.